자, 1423번입니다. <clears throat> 실수 전체의 집합 R에서 R로의 함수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는데 역함수가 존재하도록입니다. 그러면 1대1 대응이 되어야 된다는 소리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함수의 그래프를 간단하게 한번 그려보고 시작을 할게요. 먼저 지금 누구를 기준으로 갈라지고 있어? x는 2를 기준으로 갈라지고 있죠. 그래서 2보다 작을 때는 x-2의 그래프를 그린다니까 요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면은 우리 2차 함수의 그래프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그 2차 함수의 그래프 중에서 어떤 일부분이 잘려져서 나와야 되는데 그 일부분이 잘려져서 어떻게 붙어야 돼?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잘라져 갖고 그 나머지가 갖다가 붙어야 우리는 뭐가 되겠어? 1대1 대응이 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야지 역함수가 존재할 수가 있다고요. 그러면 이 1대1 대응함수는 일단 기본적으로 누굴 지나가야 돼? 2,0이라고 하는 점을 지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2,0을 대입해 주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에다가 2,0을 대입을 해주겠습니다. 자, 대입해 주시면 어떻게 돼요? 0은 2 집어넣으면 4 마이너스 2a 플러스 b다 해갖고 하나 나오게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그래서 지금 2a 마이너스 b는 4라고 하는 식을 하나 얻을 수가 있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반드시 일단 기본적으로 저 a가 어때야 되는지를 한번 따져볼게요. A가 어때야 되는지. 자, 우리는 저기 지금 잘라야 되는 부분이 축보다 어때요? 축이 2분의 a거든요. 2분의 a. 그러면 2는 그거보다 어때야 돼? 더 크거나 같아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두 번째 2분의 a라고 하는 저 축보다 누가? 2가 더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래서 a가 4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올 겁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우리 얘 2a-b는 4라고 하는 여식을 마치 x와 y처럼 생각을 하는 거야. x와 y처럼. 그러니까 a를 x, 그 다음 b를 y처럼 생각을 하시면 b는 2a-4라고 하는 식이 나올 건데요. 2a-4라고 하는 식은 a축과 b축으로 하는 그런 함수의 그래프에서 어떻게 돼? 2a-4니까 요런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여기 만나는 점이 2가 될 거고요. 근데 얘를 어디서부터 잘라달래? A가 4부터 잘라달래요. 4부터. 그래서 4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잘라주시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음수가 아니라 그랬거든. A하고 B는 음수가 아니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여기 2,0부터 여기 4, 얼마입니까? 4,4 집어넣으면 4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요 함수의 길이가 바로 우리가 원하는 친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2,0부터 4,4까지의 거리를 구하라는 소리겠죠. 그죠? 그러니까 거리를 구하시면은 루트 얼마죠? 2, 2, 4에다가 더하기 4, 4, 16이니까 2 루트 5다 이렇게 해갖고 나온다는 소리인 겁니다. 네, 이렇게 우리 AB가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 1423번 끝입니다.